네, 안녕하세요. 오늘 중국 서버 이 점 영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 이제 서포터즈 일기 아이게이밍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이걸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는데요. 일 번에 보시면 만렙을 찍은 후에 남는 경험치를 영감의 빛이라는 포인트로 전환해준다고 합니다. 업데이트 이전에 만렙 찍으신 분도 다 소급을 해준다고 하니까 기대하시고, 이 포인트로 영감 새로운 강화, 속성 강화를 찍을 수 있는데, 이 속성 강화는 아마 게임에 보시면 원더의 세 번째 위치에 아마 추가될 걸로 보입니다. 찍는 거는 영감이랑 똑같이 이런 스킬 트리가 아마 있을 걸로 보이고, 새로운 영감 포인트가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삼 번 위치에 나올 예정인 것 같습니다. 삼 번의 경우에는 야노식, 항룡, 베리알, 비사문천, 토르, 야마토 오로치의 스킬과 특성이 버프된다고 합니다. 그럼 각각 페르소나의 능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야노식은 현재 효과는 공격력 증가와 조준을 거는 고유기, 조준을 가진 적을 공격하면 공 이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방어력 감소를 거는데요. 이거는 굳이 바뀔 이유가 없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추가 효과, 자신이 구-, 조준을 가진 적한테 총격 데미지 준다는 이 추가 효과를 관련해 가지고 조금 더 강화를 해주거나 확률을 올려주거나 방어력 감-, 감소를 조금 더 높게 해주는 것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룡의 경우에는 이 사상 쌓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다른 속성의 데미지를 줄 때마다 이렇게 쌓이기 때문에 이 회에서 삼 회로 낮추고 사상 데미지를 조금 더 상향해 줄 것 같습니다. 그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 이 메커니즘은 크게 안 바뀔 거라 보입니다. 그리고 이 기술이 너무 공격력이 너무 낮습니다. 적어도 백 퍼센트 가깝게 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벨리아인데, 벨리아도 이제 효과 명중을 주는 거는 자기 특성이기 때문에 변하지 않고 지옥불에 관련해서 조금 더 변할 것 같습니다. 지옥불 주는 상태는 맞긴 한데 이, 이 공격력 증가나 이 중첩되는 효과를 조금 더 강화를 해줄 거로 보입니다. 스킬의 경우에도 딱히 백칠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변하진 않을 것 같은데 결산 데미지를 조금 더 증가해주는 정도가 버프가 될 것 같습니다. 딱히 베리알은 잘 안 쓰기 때문에 그렇게 큰 버프를 해주지 않는 이상은 안 쓸 거로 보이긴 합니다. 다음은 비사문천인데요. 비사문천의 경우에는 현재도 되게 괜찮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크리 확률 증가와 원소 이상 보혈 때마다 해결 데미지가 증가하고, 이도를 할 경우에는 다른 적한테 효과를 이십 퍼센트 획득을 할 수 있는 이런 추가 효과가 있는데요. 여기서 조금 더 버프를 해준다고 하면 이 해결 데미지 증가가 조금 더 늘어나고 중첩을 좀 낮추는 이런 방향으로 갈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해결 데미지가 일 턴 동안 증가하기 때문에 한 십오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정도로 증가해주고, 그 다음 중첩을 이 회 정도로 변경되는 걸로 생각할 수 있고, 이 뒤의 효과는 크게 변경될 것 같지 않습니다. 그 다음 고유기는 데미지는 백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충분한데 이 뒤에 부분, 이 증가 부분을 원소 이상 상태인 적을 공격할 때가 아니라 원소 이상 개수에 따라서 스킬 데미지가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로 버프를 해주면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다음은 토르인데요. 내신의 위세라는 스킬이 조금 애매하다고 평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주는 데미지만 증가하기 때문에 이 효과가 일 턴 동안 이 회밖에 중첩이 안 되죠. 그래서 이걸 단계가 오를수록 이 크리티컬 확률이 자기 것만 증가하기 때문에 아군을 조금 더 보조해줄 수 있는 적이 받는 유령에 못지않게 바꿔주거나 하늘에 부르는 번개가 이 턴 동안 지속되도록 변경되는 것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거의 경우에는 그 속공격 데미지를 조금 더 올려주거나 전격 속성 데미지 증가를 조금 더 높여주는 방법이 있겠죠. 일 턴 동안 증가하기 때문에 아까 말한 대로 중첩이 어렵기 때문에 이 효과가 이 턴 동안 지속하게 해서 중첩을 조금 더 쉽게 쌓을 수 있게 도와주면 유령보다 조금 더 쓸만해진 페르소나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야마타노 오로치인데요. 야마타노 오로치는 크리 확률 증가, 마찬가지로 자신만 데미지가 증가하는데요. 이거를 적이 받는 데미지가 증가로 변경하거나 추가 효과 데미지를 조금 더 늘려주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하위 단계에 있는 벨베구르 보시면 이 턴 동안 적이 받는 빙결 속성 데미지가 증가하거든요. 그러면서 생명 오십 퍼센트 미만의 효과가 추가로 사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유기만 따지면 야마노 오리치보다 이 벨베구르가 조금 더 좋죠. 토르랑 유릉 상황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최대한 비슷하게 변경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강풍의 눈도 이제 스킬적으로는 완벽하기 때문에 이 공격력 개수나 이 개수만 조금 더 올려줄 것 같네요. 빙결 거는 거는 거의 백 퍼센트면 충분하기 때문에 이 데미지 개수 정도밖에 수정할 게 없을 걸로 보입니다. 사 번으로 신규 무기, 기계 처형자, 크리스탈 유물 이렇게 추가된다고 하고, 삼 팰리스를 오십 퍼센트 클리어하면 새로운 무기를 얻게 되고 나머지는 교환이나 태고의 역장 등에서 구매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계 처형자는 원더의 공격력을 증가하고 그 외의 동료들도 공격력이 증가하면서 다른 궤도가 속성 증가의 효과를 사십 퍼센트 더 증가받기 때문에 속성 덱에서 거의 필수적인 무기로 보입니다. 크리스탈 유물의 경우에는 공격력 증가와 축복 속성 데미지 증가, 회복 증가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새로 나오는 수영복 모토와랑 쓰라고 쓰는 무기라고 보입니다. 축복 부여까지 하기 때문에 이 미나미 주인공 스토아 그리고 유키미까지 사용하면 축복 캐릭터 네 명을 다 마칠 수가 있게 됩니다. 기계 처형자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단일 덱 공격에 사용하면 되고, 크리스탈 유무의 경우에는 아까 말한 축복 속성 덱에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번의 경우에는 이제 주인공을 위한 챌린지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벨벳 미션 같은 거나 또 챌린지 레벨 미션 같은 게 추가될 걸로 보입니다. 다음은 캐릭터 상향인데요. 조커의 경우를 보시면 현재 턴이 끝날 때 체력의 육십 퍼센트, 원래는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그걸 육십 퍼센트로 상향해서 조금 더 딜이 약하더라도 살기를 획득하기 편하게 변경되었고, 그리고 살기 상향선을 몽타뉴처럼 상향선을 늘려가지고 오까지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오에서 삼을 감소하고 추가 행동을 합니다. 그러면 추가 행동을 하더라도 이가 남기 때문에 살기를 한 개만 더 얻으면 또 재행동이 가능한 점이 좋고, 세 개의 상태로 재행동을 하게 돼서 공격을 하면 살기가 또 추가로 한 개 또는 두 개를 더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재행동하기가 엄청 편해질 수 있습니다. 일 도 효과는 메인 목표한테만 주는 데미지가 증가했는데 그 외 대상에도 데미지를 육 퍼센트 추가로 주기 때문에 전체적인 딜이 십 퍼센트 정도 더 올랐다고 보시면 되고, 삼 도 효과로 에스피가 칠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에는 공격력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기 때문에 좀 더 강한 데미지로 피를 깎을 수 있어서 살기 모으기가 또 편해집니다. 특히 이번에 육 돌이 가장 중요하죠. 육 돌을 보시면 페르소나 스킬을 사용하면 추가 턴 했을 경우입니다. 추가 턴이 끝날 경우에 자기 공격력의 오십 퍼센트만큼 피해를 추가로 줍니다. 이거는 추가 턴이 끝나고 발동하기 때문에 이게 살기에 영향을 줄지 안 줄지는 실제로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근데 살기에 영향을 안 주더라도 추가로 데미지를 주는 거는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성 무기의 공격력이 증가하고 살기를 획득하면 주원 속성 데미지가 이 턴 동안 증가하고, 거기에 살기 세 개가 이상이 쌓이면 다음 공격에 데미지 증가가 있기 때문에 강역 딜러로 유스케보다 조금 더 쓸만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는 유스케보다 강역 딜이 딸리는 편인데 지금 이 상태가 된다면 이제 조커도 유스케보다 훨씬 딜을 많이 넣을 수 있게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 토모코의 이 번 스킬 풀피리의 참가의 경우에는 공격력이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증가하였습니다. 현재 게임 게임에 들어가 보면 현재 동료 한 명의 익소리 단조를 획득하면 공격력이 십오 퍼센트가 돼 공격력 십오 퍼센트 증가해서 삼십 퍼센트로 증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똑같기 때문에 이 상한치를 넘었으면 어차피 십오 퍼센트만 해도 상한치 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버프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굿나잇송은 수면을 거는 스킬인데 이게 이십 퍼센트 증가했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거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이라이트가 백 퍼센트 수면을 바뀌었습니다. 이것도 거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육돌 의식이 중요하죠. 육돌에서 원래 조건이 공격력이 가장 높은 대-, 궤도라는 말이 있었는데 이게 삭제가 된다고 합니다. 보시면 단조를 보유한 동료의 가장 높은 궤도만 주는 데미지가 증가하는데 이제 단조를 보유한 모든 동료가 주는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하지만 어차피 단조를 보통 한 명한테 주는 편이기 때문에 토모코도 그렇게 상향이 크지 않기 때문에 사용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토시야의 경우에는 이제 주원 데미지 사 해주는 것을 오 해주는 걸로 변-, 변경하고 열정시도 다섯 개 획득으로 변경합니다. 크게 바뀐 게 없고 메커니즘이 전혀 변경되지 않았습니다. 그냥 다단 힌트가 한 개 더 늘었다, 이게 끝이기 때문에. 삼돌의 경우에는 이 뒷부분, 쉼표 뒷부분 자신의 공격력이 공격력의 오십 퍼센트만큼 데미지가 증가한다라고 이게 추가되었고, 돌의 경우에도 C가 삼 회 추가 발동이 된다고 합니다. C가 많이 쌓여야 중호씨던 치유씨던 열정씨가 쌓이기 때문에 이거는 나쁘지 않지만 이 딜 메커니즘이 변하거나 성능이 변한 게 아니기 때문에 토시야도 마-, 마찬가지로 쓸 수는 있겠지만 사용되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이 정도 가지고는 어림도 없습니다. <laughs> 다만 안은 엄청 좋아졌습니다. 이 몰두 상태가 되려면 하얀 공격을 여섯 개를 써야 되는데 네 개로 줄었기 때문에 이제 몬스터가 한 마리 있을 경우에도 네 명이 다 불공격을 하게 되면 다음 턴에 바로 몰두가 터질 수 있습니다. 이게 크게 변한 점이고, 적이 네 명이 나왔다 그러면 주인공이 그냥 하염 범위기만 써줘도 몰두가 터지게 되죠. 그래서 빠르게 몰두를 터틀, 터틀 수 있는 점은 크게 상향된 걸로 보입니다. 나머지는 동일하고, 류지의 경우에도 크게 상향된 게 없습니다. 보시면 생명력 육십 퍼센트의 미하일 경우에 추가 효과를 받는 것이 칠십오 퍼센트 이하로 변경된 게 끝입니다. 이거는 그 전부터 그냥 자기 스킬이랑 레오만 해줘도 체력이 육십 퍼센트 미만으로 갔기 때문에 크게 상향이 아니고 그냥 혼자서 레오 없이 쓸 때 이 조건을 조금 맞추기 쉽다. 삼 스킬만 쓰면 이 정도가 깎일 수 있게 맞추면 좋다 정도 수준이라서 마찬가지로 성능은 그대로입니다. 바로 그러면 레오도 말씀해 주겠는데요. 이제 류지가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로 상향됐기 때문에 레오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상향된 게 끝입니다. 류지랑 같이 쓰라는 거죠. 이게 끝이기 때문에 레오는 그냥 넘어가고 모르가나를 보겠습니다. 직감 효과에 크리티컬 발생 확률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하는데, 여기 모르가나 잠재력 보시면 있습니다. 여기 자신이라고 적혀있죠. 자신이라고 했기 때문에 약간 모를 사람도 있을지 모르는데 이 자신이라는 패시브 스킬입니다. 이 레벨에 따라서 레벨 일일 경우엔 십 퍼센트, 그리고 레벨 이가 되면 이십 퍼센트, 그리고 레벨 삼이 되면 삼십 퍼센트 이렇게 크리티컬 확률이 추가되기 때문에 직감 크리가 조금 더 잘 터지게 될 예정입니다. 이걸로 미나미 못지않게 모르가나도 힐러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큰 상향이라 생각해요. 기타 사항으로 원멀 데미지 증가, 그리고 용속적으로 원멀을 사용하면 데미지가 더욱더 증가한다고 하고 총 관련 데미지가 전체적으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크리티컬 히트 같은 요소를 배제하고자 크리티컬 확률이나 효과에 기대하지 않고 데미지 증가로 변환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나와봐야 좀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을 조금 더 강화해서 주인공이 버퍼가 아니라 딜러도 할 수 있고 버퍼도 할 수 있고 힐러도 할 수 있는 진짜 맞는 캐릭터를 만들어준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이걸로 이 점 영 버전 캐릭터 밸런스에 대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